다낭 갑니다.
여행 시작이단 말이야.
청주에서 마지막 식사. 배고파서 눈이 돌아버렸어.
제주도래요, 제주도.
Welcome to 다낭. 귀엽다, 이렇게 서 있는 거.
같이 나서 떨어져 나오지 않아?
오, 습해.
아니, 습하긴 해.
이쪽으로 쭉 가면 저기 있다.
그래도 다행히 아직까지는 괜찮아.
Ride 앱 픽업. 한국어도 다 써져 있네.
그러니까 뭐 굳이 뭐. 물 떨어져.
승차 앱 픽업.
나무에서 떨어져.
사람 짱 많네.
어디로 가?
오른쪽.
오른쪽?
여기서 하는가 본데? 이게 그랩들이겠지? 저기서 기다리면 되겠다, 이제. 잡고. 순한 아기 물티슈가 있네.
야, 지금 까막눈이야 지금. Thank you.
바이바이. 도착. <laughs> 계단이잖아. <laughs> 진짜. 귀엽다. 29. 화장실 있고. 문 닫을까?
어, 봤다.
문 닫았고. 샴푸랑 bath gel 있고. 칫솔, 치약, 빗 다 있다.
진짜?
드라이기 있고. 침대 2개. 과자 있는데 메뉴판 있고.
너무 습한 거 아니야?
금고 있고, 쪼리 3개 있고. 가운 3개 있고. 오케이, good. 태림이가 사준 거.
멀티탭.
설치해야겠다, 멀티탭.
귀엽다. 오, 햇볕이 굉장하구만. 쪽에 놀이동산도 있다. 아침이나 먹으러 가야지.
그거 열어봐야 돼.
한바, 감자, 스파게티도 있다. 오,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네. 오, 색감이 왜 이렇게 예쁘지?
<laughs>
Good. 제가 너무 웃겨. 계란이랑 고구마만 먹는 중.
그러니까.
됐어. 난 안 나올 거야.
음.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맛있는 거 같아.
그러니까.
근데 한국어가 하나도 없어서 뭐가 뭔지 모르겠고.
혜림이가 약간 쏨땀 같대.
약간 그런 거 같아.
김치지 그니까? 이 나라 김치?
망고도 아니고.
뭐야, 이거? 머리카락이야? 아니구나. 이게 줄기인가 봐.
굉장히 실망할 뻔했어, 방금.
그러니까 나 지금 굉장히 짜증날 뻔했어, 진짜.
밤에만 하는 펍 아니야? 뷰가 괜찮다.
야, 근데 우리 걸어왔던 곳이잖아.
이거 뭐야? 청사 이런 건가? 청사? 청사 이런 건가?
근데 여기 경계에서 서 있긴 하더라고.
그렇겠지?
그치? 아, 짱이다.
뷰 좋다. 또 벌. 용다리도 보이고.
좋다, 좋다.
이렇게 하면 되고.
어, 이게 더 이쁜데?
귀여워.
이것도 팔찌.
같이 해도 되겠다.
이것도 팔찌.
이거 족쇄 아니야, 이 정도면?
이것도 팔찌.
여기 있는 동안
가슴에. 이건
끊어 먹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팔찌.
소원이 이뤄지는 거야?
내가 보기에는 우리 데코라야, 오늘.
<laughs>
여기 이제 양쪽에 이제. 왜냐면 지금 비즈가 너무.
오케이.
이거는 서리 거.
봐봐.
어허.
너무 많잖아, 이거 봐봐.
나 지금 데코라요.
그니까. 오늘 핀까지 딱 꽂으면 완벽해.
이거랑, 이거랑, 이거랑.
이거 어떡해?
아무거나 가져가. 두 개 가져가도 돼.
나는 파란색 할게.
그래. 나 그럼 초록색 할게.
너, 초록색? 야, 얘 너무 노란 거 아니야?
오케이. 아, 그래. 그럼 내가 노란색 할게.
얘를 주자, 이렇게 하자.
그래, 좋아.
좋았어. 나는 뭐 거의 상반되는. 좋아.
좋아.
<laughs>
좋아, 좋아.
발찌.
오늘 발찌 해야지.
내 거야? 뭐야?
몰라.
야, 이거 뭐야?
나 여기 있어.
발찌.
이쁘다.
지만 이쁜 거 하고.
그러니까, 씨.
아니야, 이거 그냥 해도 돼.
<laughs>
내 거 아니에요.
당황해서 지금.
오, 용다리.
그래서 빨갛게 다.
경기도 다낭시. 한시장에서 안 사고? 저기서 살 거야?
뭐야?
아, 야, 어제보다 낫네.
진짜? 우리 유튜브.
어허. 여기는 한시장인데도 27번. 우와. 여기서 짝퉁. 사람도 많고 너무 덥고.
어? 아니야? <laughs> 아니야?
뭐처럼 먹는다고 했는데. 개물썩게 먹는다는 거 아니야?
물처럼 먹는다 그런 거 아니야?
뭐야, 이렇게 뭐 하듯이 먹는다고 했는데. 기억이 안 나. 짤이었나?
근데 뭔가 이거 마시니까 더 배고파지는 것 같아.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쌀국수 하나만 때려볼까?
하나만 때린다고? 제정신이야, 나라야?
아니, 우리 바다에 가야 되는 거야.
우리 다나에까지 1시간 걸리거든?
미안한데 나 반찬을 먹을 거야.
반새우도 먹어야 되고, 먹어야 될 게 너무 많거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라는 쌀국수만 먹어.
눈물 난다, 눈물 나.
적 없어. 지금 저기 미셸이는 이미.
아니면 저쪽 포피스 가야 되는데 그건 또 피자고. 근데 뭔가 쌀국수 맛있는 거 먹고 싶어.
그치?
그래.
조금만 버티자, 조금만.
그리고 내일 조식 먹으면서 그랩으로 또 반미 시켜 먹어야지.
좋아, 좋아, 좋아. 그냥 간단하게 먹자.
그리고 오늘 숙소 돌아가기 전에 과일 배달시켜 먹고.
좋아, 좋아.
밤에 야식 먹고, 술 먹고, 맥주도 먹고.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소리 약간 망설였는데, 지금?
그래. 여기 예쁘다.
세트도 있어.
또 이렇게 뿌였네.
짠. 아, 이거
왜? 아, 그게 싫어? 그럴 수 있지.
아무 생각이 없다. 야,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진짜로. 음.
응.
와인 두 개? 싸줄게.
더 싸줘야 돼요, 제가.
싸줄게.
가리지 말고 먹어.
진짜 애기 입맛이야. 나라야, 잠깐 기다려봐.
저 그냥 그것만 먹을라. 그냥 그것만 먹어도 돼요?
얼씨구나.
안 되는데?
되게 다급했던 거 알지? 그것만 먹을게.
그런 거 없는데? 멀지?
응? 안 먹어.
저 그냥 그것만 먹어도 돼요?
안 돼요. 그럴 수 없으세요?
따로
아, 한 번, 한 번, 한 번. 어?
저 오이는 안 먹어요. 저 오이는 안 먹어요.
그럼 망고는?
저건 뭐예요?
망고.
망고 먹어볼게.
푸른 망고야. 또 뭔가 아작아작한 맛?
조그만 맛. 이게 뭐야? 두 장이야? 어, 두 장이었어요? 됐지? 아줌마들 야무지게 잘 싸던데.
그런 데는 이 계란이, 소스
이거 그냥 먹는 거야?
뜨거워, 근데.
여기.
뜨거워, 계란 뜨거워.
자, 이거 너는 이거 먹어.
뭐지? 서로 싸주는 거야? <laughs>
이거 먹어.
어머. 음.
갈비.
맛있다. 나도 찍어 먹어.
완전히 갈비탕이네.
<laughs> 음.
무빙 이거 맞아? 무빙 이거 맞아?
그냥 똑같이 서서 짱만 해.
하나, 둘, 셋.
요즘. 어, 좋아. 기념품 샵 아니야?
아니야, 여기 올라가는 거.
근데 우리 와우 패스가 아니고 5시도 아닌데?
그러니까.
괜찮아?
괜찮아.
엄마!
출발!
Let's go!
아, 이거.
너무 예뻐.
야, 땀이 더 난다. 야, 시원한데 땀이 더 나.
야, 혼자 타는 사람도 있어. 아니구나. 아우, 씨, 오늘 오버세로.
너무 예쁘다.
내가 오빠한테 오자 그랬거든? 그랬더니 자기 너무 좋대.
응.
그 돈 모아놓으라 그랬어.
좋지.
홀리 쉣!
오! Good, nice.
날씨 진짜.
지금 딱 좋다, 야.
그리고 너무 무서워요. 저긴가? 70번. 아닌데?
23? 23번 나라, 23번.
기억 조작돼.
나라 혼자 다니면 안 돼. 팝마트 가봐야지. 너무 좋아. 좋았어. 짱은 할 거야?
짠하자, 짠하자. 잠깐만.
아.
하나, 둘, 셋. 짠. 하나, 둘, 셋. 짠. 하나, 둘, 셋.
어머님들이 주고 가서 너무 많이 생긴 맥주 쿠폰!
개 많이 걸릴 것 같은데.
예쁘다. 아씨, 뛰어.
여기까지 와 있는 거 아니야, 아저씨?
다들 뛰는 거 실화냐고. 우와, 한국 아이스크림 다 있네.
비닐캡이 돼 있잖아, 우리나라는.
우리 안주는 캐슈넛이랑 망고랑 망고스틴, 파인애플, 용과. 좋았어.
하나, 둘, 셋. 짠. 하나, 둘, 셋. 짠. <laughs> 다시.
아, 마지막, 마지막.
하나, 둘, 셋. 짠.
1차 아침. 라오피. 이틀 동안 쓴 필터예요. 3명이서 골드플라자에서 쓴 겁니다. 와, 금방 까매지네. 마사지 하는 곳에 보관하고 갈 거예요. 아, 더워.
응, 이거 한번 보자. 모링가도 있네?
아, 일단 이거 좀 마실까?
야.
시원하다 그래도.
시원해? 너무 좋아.
막 엄청 시원하진 않은데.
야, 잔 왜 이렇게 귀여워?
사세요.
<laughs> 깨져, 깨져.
이거 사세요. 옷 안에 하나씩 싸서 가는 거야. 아, 너무 귀엽다.
그니까.
감사합니다. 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카메라 키셨어요?
먹었어요. 너무 더워가지고. 조금만 주세요.
아, 더 드릴게요, 더 드릴게요.
<laughs> 조금만 주세요. 죄송합니다. 아, 너무 더워 힘들어가지고.
짠 하고 가만히 있자, 이번에. 얼굴.
하나, 하나, 둘,
너무 세게 하지 마, 깨지지 말자.
망하긴 했지.
셋.
잠깐만.
어, thank you.
오, 주시네.
이게 라벤더.
한 번만 해볼게.
일랑일랑.
모링가 맡아봐야지. 모링가가
아씨.
이거 한 번만 할게요. Thank you. 귀여워.
하나, 둘, 셋, 짠.
진짜 얼굴이 너무 충격적이었어.
너무 좋은데?
그냥 부은 상태로 얼굴에 바른다고?
근데 약간 애기가 된 기분이었어.
응.
어, 맞아.
누워서 세수 받는 거. 근데 코에도 안
그리고
응, 그니까.
들어가고 너무 신기했어.
나 그래서 신세계였어.
우리 만져보시더니 괜찮아?
어, 이렇게 옆 반쪽씩, 어, 괜찮네, 이러면서.
그리고 어떻게 대체 무슨 샤워기길래 어떻게 여기 다 이렇게 물이 되지?
이렇게 반달 그거잖아.
신기하다. 어.
물 나오는 거, 그지?
맞아. 그건 좀
반달이었어.
그니까.
신기했어.
그게 좋더라고. 그리고 한 두 번씩 씻어주니까 두피가 아주 깨끗해진 기분이야.
어, 맞아.
어.
그리고 막 여기 막 손톱으로 할 때, 어, 기분 좋아.
스크럽도 해주고. 맞아, 맞아. 완전.
그니까 난 손톱 할 때 좀 아프던데.
넌 아팠어?
그런 거 얘기해야 돼.
어디지?
노란.
아, 노란색 포즈 앤 엔조이? 오케이.
야, 이거 너무 맛있어, 이거.
다 맛있어 보여.
아, 근데 다섯 개 시키기 잘했다. 양이.
응.
한국인을 무시하는 양이야, 이거는. <laughs> 그지 않아?
아, 맛있겠다.
한국인들 많이 먹는다고.
잘 먹겠습니다.
소스 찍어야 돼?
먹어보고 찍을까?
응.
여기 브레드 타임 같은 게 없어서 좋다.
그러니까. 한국 같았으면 막 3시, 막 5시까지 밥 못 먹어.
응.
음,
굶어야지.
응. 진짜. 어메이징.
여기 너무 좋다. 맛집이네. 왜 5점인지 알겠네.
그러니까. 진짜. 너무 친절하시고.
그 누구 하나도 4점, 3점이 없는 거야.
음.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 소스인가? 어?
응.
아, thank you.
Thank you.
Okay, for this one, you get the noodle, vegetable, and the sauce. You mix together first.
음.
After that, you just sprinkle over it.
음.
Okay, thank you.
Enjoy your meal.
오케이.
섞어서 먹으라고.
섞어 먹고 저거 나중에 먹으라. 그래, 된대.
다 같은 피시 소스인 거지?
응, 응, 응.
아무 때나 찍어야 돼.
응.
뭘까?
너무 옆에 빨간색이 너무 안 보여.
Signature red.
어? 어, 대박.
야, 방이 따로야, 그러면.
아, 신발 벗고 올게.
야, 여기 화장실. 야, 이거는 가위바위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심지어 화장실도 따로 있어.
아, 가위바위보. 너 가위바위보 안 한다며!
야, 이걸 어떻게 보고 참아. 이걸 어떻게 참아.
야, 대박.
오, 너무 좋은데?
대박. 미쳐. 미친.
짜잔.
아니, 우리 근데 이런 놈 아니었는데 업그레이드 된 건가?
나라 욕하고 다녀서 못 쓰겠네.
이름이 맞다고?
나 너무 좋아.
너무 좋은데?
야, 냉장고 개 커.
여기 앞에 거울도 있고.
야, 40만 원 쓸만해.
개 그만!
나라야, 잠깐만 나와줄래? 거기 아니야.
오.
잠깐만, 나라야, 잠깐만.
여기도 화장실이고,
나라야, 잠깐만.
저기요, 개쩔어요.
여기도 방이고.
오, 다 비싼 데 있어.
야, 비싼 데는 다 이유가 있었네.
야, 40만 원 쓰는 이유가 있어.
야, 한국에서 이 정도면 엄청 비싸. 어머, 냉동실.
야, 이거 자동 아니야, 이것도?
냉동도 있고 전자레인지.
자동은 아니야?
Oh my.
야, 개쩔어, 진짜.
이놈의 개쩔어들 그냥. 너무 잘 돼 있다.
대박이야, 대박.
대박.
여기.
너무 좋은데?
야, 아니면 진짜 거의 혼자 여기서 자도 되는 거 아니야?
그래, 나라 여기서 자.
안 돼!
여기 될 것 같아.
아싸.
안 돼.
저.
아, 너무 좋다. 수영장 가야지.
두 번 본 것 같다.
수영풀.
Oh my god.
밤 미케비치. 잘 보여?
어머.
야.
Yes.
짠! 다시. 하나, 둘, 셋.
어머.
짠!
어머어머, 이거 이제 머리가 파져 있는데요?
하나, 둘, 셋.
짠!
짠!
하!
어렵다.
마트 갈 빠라밤.
뭐야.
Sunbathing area. Working space도 있어? 여기 와서 일하고 싶다, 씨.
마트 갑니다. 옆에는 뭐지? 뭐 옆에도 뭐가 있어. 하이네켄 뭐. 아, 음식점인가 봐. 음식점이야, 음식점. 어머, 그러게.
그러니까
체리콕은 다 부풀었네.
사이즈 맥주를 그럼 물 시키지 말고 사라지 그냥.
어머, 이거 너무 신기하다. 그러게.
그치, 여기 올 줄 알았어.
야, 이런 거 요거트도 맛있을 것 같아.
아, 사자.
먹어볼까?
도전해보자. 내일 저녁까지 써야 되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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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종류를 하나만 선택해서.
Oh my god.
좋았어. 이런 거 길거리 음식으로도 봤었는데.
수박맛. 뭔지 몰라서 못 사겠어. 신라면도 있고.
뭐 광고도 저런 걸 뜨냐?
우리 침 때문에 그런가 봐, 인심 때문에.
베트남 광고다.
야, 씨.
야, 맛있겠다.
바다에 굴려. 아, 여기 먼지 봐.
아, 여기 숭어 있어, 숭어 있어. 숭어 있어, 숭어 있어.
우리가 더럽히는. 아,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오늘의 저녁.
대충 닦아, 대충 닦아.
싫어, 그건 용납할 수 없어.
소바 그거 밖에서 있다 보니까.
반미가 매운데 맛있다.
응.
매워, 나 지금 입술 아려.
나도.
아, 너무 좋아.
근데 진짜 깔끔해서 좋아.
응.
맛있어. 추천.
뭐야?
예쁘게 담겨져 있다.
되게 예쁜데. 빵? 응? 어, 뭐야? 노란, 노란.
뭐지? 모르겠어. 먹어줘.
열어봐.
아니, 한 바퀴 돌고 다시 오면 안 돼?
이게 뭐야?
이게 뭐, 아, 영어로도 안 써져 있어서 모르겠어. 똑같이 있는 것 같아.
계란 먹어야 돼.
계란 여러 가지로 먹을 거 아니야? 김밥도 있네.
피시야. 어, 피시 하나 먹어야지.
김밥 좋다. 짜잔. 마지막 조식이다, 이제.
그러니까,
이야.
대박.
맛있게 먹어. 너무 웃긴다. 커피를 가져왔는데 맛없어 보였는지 새로 타주신 <laughs> 직원분들 감사합니다.
있는 동네가 있대. 따로.
여기는 그냥 따로 몇 달?
응.
도착! 뭐, 딱 끝나버렸네. 옛날에 아빠 여기서 사진 찍었었는데.
아, 진짜?
롯데마트 쇼핑. 캐슈넛?
마카다미아.
아, 마카다미아? 누가 귤을 껴놨네?
23,000원.
23,000원? 세 봉지네?
세 팩에. <clears throat> 싼 거야.
근데 그램이 작은 거 아니야?
근데 싼 거 아니야? 세 팩인데?
우리가 어제 먹은 건 500g짜리인데 500g짜리가 하나에 8,300원이었으니까.
응.
아, 짐 보관증이래. 오케이. 이거 또 써야지. 안녕하세요.
좋아, 아이고 시원해. 하나, 둘, 셋.
마사지는 여기.
돈 가지고 가 혹시?
응, 나 챙겼어. 내 걸로 그냥 쓰자.
응.
근데 펍도 6시까지라서
아니 마트 아, 못 들리겠지? 이 차림하고?
이걸로는 못 갈 것 같아.
오케이.
마지막 과일과 마지막 식사.
그렇지.
아, 이제 더 이상 배달이 뭐가 안 돼.
어, 안 돼. 희한하게 안 돼.
망했어. 쌀국수를 못 먹어, 그래서. 잘 먹겠습니다.
자, 이제 그럼 할 수 있어, 우리.
무게 재는 거 달라 그랬더니 아주 본격적인 체중계를 갖고 왔구만. 좋다.
아씨, 캐리어 안 깨지겠지? 씨.
Let's go.
Let's go.
먹을까?
Oh my god. <laughs>
저는 말고 여기만 이렇게 찍었어.
얍, 찍고 있어요?
동영상이에요?
네.
그 19 분리한 빠진 걸로 샀어.
이건 태림이 거, 이건 내 거. 언제 시작하누?
이를 덜어봅시다.
아, 무게 확인 끝. <laughs> 폭주 캐리어 미쳤다고. 여행 끝.
울 것 같아.
바이바이.
여행 끝이야.
울 것 같아요.